폭발적인 코스 위 충돌부터 건방진 trash talker들이 즉각적으로 카르마를 받는 순간까지 지금부터 골프장에서 목격된 가장 뜨거운 15가지 순간을 소개합니다. 먼저 이 장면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처음엔 그냥 좌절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시청자들이 다시 돌려보자 갑자기 훨씬 더 심각한 무언가처럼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플레이어스 챔피언십 금요일, 고향 팬들 앞에서 경기를 펼치고 있는 빌리 호셸은 이번 주에 전혀 좋은 시간을 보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는 컷 통과를 위해 사투를 벌이고 있고 압박감은 점점 커져가며 파3 13번 홀에서 칩샷을 완전히 망칩니다. 정말 심각하게요. 그는 7번 아이언을 집어들고 몸을 돌려 한 번에 휙 던져버립니다. 클럽은 공중을 가르며 그의 골프백 쪽으로 날아갑니다. 하지만 그 백 바로 옆에 서 있는 사람은 바로 그의 캐디, 조시 캐셀입니다. 중계 화면에는 호셸이 분노에 휩싸여 자신의 캐디에게 클럽을 던진 것처럼 보입니다. 그 영상은 순식간에 화제가 됩니다. 팬들은 충격을 받습니다. 해설자들은 방금 본 장면을 설명하려고 분주해집니다. 이후 호셸은 트위터에 사과문을 올리며 캐디가 아니라 골프백을 향해 던진 것뿐이었다고 해명합니다. 그는 실제보다 더 심각하게 보였다는 걸 인정합니다. 그리고 네, 정말 그렇게 보였습니다. 하지만 돌이킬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겉으로 보기엔 끔찍했죠. 동료에게 클럽이 하늘을 가르며 날아갔으니까요. 그저 나쁜 샷이 아니었습니다. 감정이 격해져 선을 넘은 순간이었죠. 한 번의 뒷땅 칩샷, 날아가는 7번 아이언, 그리고 찰나의 순간. 호셸은 아마 남은 선수 생활 내내 이 일을 해명하게 될 겁니다. 다음은 14번 홀입니다. 완벽한 드라이브처럼 보였습니다. 정중앙을 가르는 샷이었죠. 아무도 없었습니다. 위험 요소도 없었죠. 하지만 그 다음엔 무슨 일이 벌어졌을까요? 바로 그때부터 상황이 이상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지금은 퀘일 할로우의 8번 홀, 2025년 PGA 챔피언십 2라운드입니다. 셰인 라우리 선수가 공이 잘 놓여 있을 거라 기대하며 다가갔지만 공은 땅속 깊이 박혀 있었습니다. 단순히 나쁜 바운스가 아니었습니다. 공이 다른 사람의 피치 마크에 박혀 있었죠. 그리고 그 한 가지 디테일이 모든 것을 바꿔놓았습니다. 규정상 자신의 피치 마크에 박힌 경우가 아니면 unplugged ball에 대한 구제를 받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그는 규칙 담당자를 불러 명확한 설명을 요청합니다. 하지만 논의가 시작되려는 순간 쾅! ESPN 현장 리포터가 모두 들을 수 있을 만큼 큰 소리로 끼어듭니다. "그건 당신의 피치 마크가 아니에요." 라우리 선수는 묻지 않았습니다. 그는 해설을 원하지 않았고 그 순간 그의 표정이 달라지는 게 보였습니다. 마치 누군가가 깜빡이는 불꽃에 휘발유를 부은 것 같았죠. 그의 다음 샷은요? 그린 옆 벙커에 뚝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이어진 건 폭발이었습니다. 그는 클럽을 땅에 내리치고 잔디를 뜯어내며 그린 쪽으로 성큼성큼 걸어가고 걸어나가면서 카메라에 대고 소리칩니다. "이곳 말이에요." 라우리 선수는 나중에 자신을 무너뜨린 건 판정이 아니었다고 인정했습니다. 최악의 순간에 방송 관계자가 끼어든 게 문제였죠. 메이저 대회 한가운데서 터진 정신적 수류탄이었습니다. 보기로 인해 그는 컷 통과선 밖으로 밀려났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좌절감, 압박감, 그리고 불운이 한데 모여 모든 것을 산산조각 냈습니다. 13위에 오른 장면입니다.
모든 격한 순간이 고함과 함께하는 것은 아닙니다. 어떤 순간은 침묵 속에 있고, 그래서 오히려 더 차갑게 느껴집니다. 2025년 마스터스 최종 라운드입니다. 로리 맥길로이와 브라이슨 디섐보, 골프계의 두 거물이 오거스타에서 일요일 고도의 긴장감 속에 한 조로 맞붙었습니다. 적어도 약간의 긴장감은 예상했겠지만 그곳에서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긴장감이 아니었습니다. 그건 얼음 같았습니다. 브라이슨에 따르면 로리는 그에게 단 한마디도 하지 않았고 고개를 끄덕이지도 않았다고 합니다. 잘 쳤다는 말도 없었습니다. 눈도 마주치지 않았습니다. 그저 순수하고 끊임없는 침묵뿐이었습니다. 라운드가 끝난 후 브라이슨은 그는 한 번도 나에게 말을 걸지 않았다고 말했습니다. 놀랐고 상처받은 듯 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점은 이건 단순히 경기에 집중한 것이 아닌 개인적인 감정이 느껴졌다는 겁니다. 맥킬로이는 PGA 투어의 얼굴이었습니다. 디섐보는요? 라이브 골프에서 가장 목소리가 큰 스타 중 한 명이죠. 이 둘이 메이저 대회 마지막 라운드에서 함께 플레이하면 단순한 경쟁 이상의 무언가가 생깁니다. 두 골프 세계 사이에 조용한 대치가 펼쳐지는 거죠. 몇 주 후 로리에게 이 냉대에 대해 묻자 그는 한 발짝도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그는 오히려 더 강경하게 나왔습니다. 그가 뭘 기대했는지 모르겠어요 라고 맥킬로이는 말했습니다. 우리는 마스터스에서 우승하려고 하는 거잖아요. 거기서 그와 절친이 되려고 애쓸 생각은 없어요. 미소도 악수도 없이 단지 18홀을 나란히 걸었을 뿐 마치 한 프레임에 담기고 싶지 않은 두 사람처럼 말이죠. 카메라가 그 장면을 포착했고 팬들도 그 분위기를 느꼈으며 결국 브라이슨조차도 그게 평범한 상황인 척할 수 없었습니다. 고성이 오간 건 아니었지만 어쩌면 그보다 더 나빴을지도 모릅니다. 이제 12번 홀입니다. 언뜻 보면 연습 그린에서 두 선수가 느긋하게 대화하는 것처럼 보였지만 오래 지켜볼수록 무언가 곧 터질 것 같은 분위기였습니다. 2022년 BMW PGA 챔피언십에서 한때 친구였던 빌리 호셸과 이안 폴터는 아무도 예상치 못한 대치 상황에 놓이게 되었습니다. 카메라가 돌아가는 가운데 두 사람은 서로 마주서서 목소리를 높이고 손짓을 주고받았습니다. 마이크는 대화를 담지 못했지만 몸짓 언어는 어땠을까요? 부정할 수 없었습니다. 미소도 주먹 인사도 없이 긴장감만 감돌았죠. 날카롭고 개인적이며 공개적인 상황이었죠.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그 주 초 호셸은 기자회견에서 이름을 직접 거론하며 LIV골프 선수들을 강하게 비난했습니다. 라이벌 리그로 이적한 뒤에도 DP 월드 투어 대회에 참가한 것을 문제 삼은 것이었죠. 그 선수들 중 한 명인 폴터는 분명히 그냥 넘어갈 생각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두 사람이 퍼팅 그린에서 마주쳤을 때 조용했던 적대감이 한순간에 격렬해졌습니다. 주먹다짐까지는 가지 않았지만 거의 그럴 것만 같았습니다. 두 사람의 신경전은 말 때문이 아니라 지켜보는 모두가 그 분위기를 느꼈기 때문에 순식간에 화제가 되었습니다. 이건 단순한 의견 충돌이 아니었습니다. 이건 개인적인 감정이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골프계 내전의 대가가 실시간으로 드러난 순간이었습니다. 하나의 그린, 두 명의 선수, 그리고 전 세계 팬들이 몸을 앞으로 숙이며 잠깐 저들 싸우려는 건가? 라고 묻게 만든 순간이었습니다.
여기 11번째 이야기입니다. 대부분의 골프 싸움은 차가운 눈빛이나 혹은 소극적이고 공격적인 규칙 논쟁으로 끝나곤 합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한 남자가 헤드록에 걸리고 한 선수가 감옥에 가는 것으로 끝났습니다. 2021년 6월 캔자스주 뉴턴에서 열린 또 다른 월요일 예선전이었습니다. 대학생 한 명, 프로 선수 몇 명, 그리고 아무도 주목하지 않았을 18홀 경기였습니다. 하지만 7번 그린과 8번 티 사이 어딘가에서 상황이 폭력적으로 변했습니다. 모든 것은 한 가지 요청에서 시작됐습니다. 한 선수가 러프에서 공을 잃어버리고 동반자들에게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그저 기본적인 골프 에티켓이었죠. 하지만 그가 받은 반응은 전혀 친절하지 않았습니다. 거절이었습니다. 비아냥거리는 한마디도 있었죠. 그리고 곧바로 인신공격으로 번진 고성 논쟁이 벌어졌습니다. 순식간이었습니다. 그리고 주먹이 날아들었습니다. 20살 대학 골퍼가 프로 선수에게 달려들어 그를 넘어뜨리고 몸통 삼각 초크로 꽁꽁 조였습니다. 네, 마치 UFC에서나 볼 법한 장면이었죠. 프로 선수는 소리쳤고 선수의 아버지는 캐디 역할을 하며 곁에 서서 다른 사람들이 말리지 못하게 클럽을 들고 있었습니다. 결국 심판들이 개입해야 했습니다. 경찰까지 불려왔습니다. 그리고 선수인 루크 스미스는 티박스에서 체포되어 폭행 혐의로 카운티 교도소에 수감됐습니다. 그는 끝내 라운드를 마치지 못했고 콘페리 투어에 다시 도전할 기회도 얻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그의 대학 골프 선수 생활은요, 끝이었습니다. 공 하나를 잃고 한 번의 거절, 한 번의 폭력적인 제압, 그리고 단번에 현대 골프 역사상 가장 충격적인 붕괴 순간 중 하나로 남게 된 사건이었습니다. 이제 골프에서 가장 뜨거웠던 순간 10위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타이렐 해튼은 분노와는 떼려야 뗄 수 없는 선수입니다. 사실 그가 경기를 하는 걸 본 적이 있다면 멘탈 붕괴가 과연 일어날까가 아니라 언제 일어날까 이 문제라는 걸 알 겁니다. 그리고 2025년 PGA 챔피언십에서 그 순간은 최악의 타이밍에 찾아왔습니다. 퀘일 할로우의 18번 티잉 그라운드. 해튼은 우승 경쟁에 뛰어들며 기세를 타고 있었고 눈빛은 집중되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한 번의 스윙 후 혼돈이 찾아왔습니다. 그의 드라이버 샷은 곧장 물에 빠져버렸습니다. 그의 반응은 어땠을까요? 아, 정말 해튼다운 모습이었습니다. 그는 단순히 화를 낸 게 아니라 완전히 폭발해버렸죠. 몇 초 만에 그는 마치 드라이버가 자기 가족을 모욕이라도 한 것처럼 드라이버에게 화를 쏟아냈습니다. 드라이버를 쓰레기 같은 것이라고 부르며 마이크에 잡힌 말 중 그게 가장 순한 표현이었을 정도였습니다. 그는 욕설을 퍼붓고 러프에 침을 뱉었으며 마치 저주받은 골프채를 쓴 죄로 재판을 받는 사람처럼 페어웨이를 걸어 내려갔습니다. 품위를 지키려던 해설자들은 할 말을 잃었고 인터넷은 순식간에 불이 붙었습니다. 어떤 팬들은 창피하다고 했고 또 다른 이들은 최고의 볼거리라고 했습니다. 이 멘붕으로 인해 트리플 보기로 이어졌고 그는 단번에 2 언더로 떨어지며 선두와 4타 차로 우승 경쟁에서 멀어졌습니다. 하지만 해튼을 아는 사람이라면 이게 그냥 평소와 다름없는 하루였다는 걸 알 겁니다. 이 남자는 한때 투어에서 욕설 대결을 하면 자신이 이길 거라고 농담한 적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그게 웃기지 않았습니다. 골프계에서 가장 화가 많은 남자가 이번 대회에서 가장 선정적인 순간을 만들어냈습니다. 아홉 위에 오른 이 장면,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경기 도중에 가장 중요한 클럽이 부서진다면 당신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벤 크렌쇼는 그걸 상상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그는 직접 겪었습니다. 1987년 라이더컵 일요일입니다. 싱글 매치가 펼쳐집니다. 미국 대 유럽. 압박감이요? 말 그대로 극에 달했습니다. 그리고 벤 크렌쇼, 미스터 부드러운 퍼팅 스트로크의 대명사인 그가 아일랜드의 에이먼 달시와 맞붙고 있습니다. 그러다 6번 홀에서 무언가가 부러집니다. 말 그대로요. 장거리 3퍼트를 한 뒤 크렌쇼는 좌절감에 퍼터를 땅에 내리칩니다. 그리고 그 순간 퍼터가 두 동강이 납니다. 끝장난 거죠. 그는 마치 부러진 당구 큐를 들고 있는 것처럼 손에 반토막 난 샤프트만 들고 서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상황이 더 흥미로워집니다. 라이더컵 규정상 실수로 부러진 게 아니면 망가진 클럽을 교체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남은 라운드 내내 크렌쇼는 원 아이언으로 퍼팅을 해야 했습니다. 네, 바로 그 원 아이언입니다. 골프에서 치기도 가장 어려운 클럽 중 하나인데 퍼터처럼 쓰는 건 더더욱 힘들죠. 때로는 그린에서 살아남기 위해 샌드 웨지까지 꺼내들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가장 충격적인 부분은 뭘까요? 그는 실제로 역전해서 16번 홀에서 리드를 잡았지만 다시는 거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다시는 따라잡아 17번 홀을 이겼고 크렌쇼가 18번 홀에서 워터 해저드에 빠지면서 경기는 끝났습니다. 크렌쇼는 한 홀 차로 패배했습니다. 그리고 유럽은 사상 처음으로 미국 땅에서 라이더컵을 차지했습니다. 한순간의 좌절, 부러진 클럽 하나, 그리고 완전히 뒤집힌 라이더컵. 다음은 8번입니다. 가장 뜨거운 골프의 순간들은 라운드 중에만 일어나는 게 아닙니다. 경기가 시작되기도 전에 벌어지기도 하죠. 우리는 2023 두바이 데저트 클래식에 와 있습니다. 연습장은 조용합니다. 선수들은 몸을 풀고 있습니다. 그러다 패트릭 리드가 아무렇지 않게 드라이빙 레인지에 나타납니다. 그는 로리를 발견하고 인사하러, 아마도 악수를 하려고 다가가지만 로리는 고개조차 들지 않고 리드가 존재하지 않는 것처럼 땅만 바라봅니다. 왜일까요? 아, 아마도 리드의 변호사 중 한 명이 실제로 연휴 기간에 맥킬로이에게 소환장을 전달했기 때문일 겁니다. 불과 몇 주 전 크리스마스 이브에 말이죠. 네, 1년 중 가장 편안한 날 중 하나의 법적 서류를 전달받은 겁니다. 그러니 아니요. 로리는 가벼운 대화를 나눌 기분이 아니었습니다. 이제부터가 진짜 흥미진진해집니다. 리드는 대수롭지 않게 넘깁니다. 뭐 어느 정도는요. 그가 자리를 뜨면서 로리 쪽으로 티를 툭 던집니다. 세게 던진 건 아니지만 충분히 유치한 기운이 실려 있어서 마치 지나가며 던지는 모욕처럼 느껴졌죠. 그 장면은 카메라에 포착되어 곧바로 티게이트라는 별명이 붙었고 골프계는 이 사건에 푹 빠졌습니다. 맥길로이는 나중에 내가 그의 입장이었다면 악수를 기대하지 않았을 거예요 라고 말했습니다. 차갑죠. 정말 얼음장처럼 차가웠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 순간 LIV 골퍼들과 PGA 충성파 사이의 경계선은 노골적인 적대로 바뀌었습니다. 7위에 오른 장면, 평범한 답답한 라운드로 시작된 일이 순식간에 카메라에 잡힌 가장 격렬한 골프 분노 중 하나로 번집니다.
2015년 US 오픈에서 체임버스 베이에서 열린 대회에서 빌리 호셸은 단순히 답답한 정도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분노에 휩싸였죠. 그리고 그는 전혀 참지 않았습니다. 어느 한 홀에서 그는 퍼트를 살짝 쳤는데 공이 마치 슬로우 모션처럼 컵을 향해 기어가다가 컵을 4피트나 지나쳐 굴러갔습니다. 호셸은 결국 폭발했습니다. 그는 팔을 마구 휘두르며 그린을 조롱하고 카메라가 클로즈업하는 동안 보이지 않는 유령들에게 손을 흔들었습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상황은 더 시끄러워졌습니다. 라운드를 마친 후 그는 언론 앞에 나서서 속에 있던 말을 쏟아냈습니다. 여과도 미화도 없이 오직 분노만 있었습니다. 그는 그린을 두고 내가 플레이해본 것 중 최악의 구르는 그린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USGA에 대한 존경심을 잃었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이제 구체적으로 언급하기 시작합니다. 4번 홀, 정말 끔찍하다고 말합니다. 10번 홀, 그는 여기 흙이에요. 모래도 아니고 잔디도 아니고 그냥 흙입니다. 그리고 그는 단순히 코스 상태만을 비난하는 게 아닙니다. 대회 전체의 세팅을 문제 삼고 있습니다. 코스 설계, 그린 스피드, 관중 경험까지요. 어느 순간에는 이게 라운드 후 인터뷰라기보다는 USGA를 겨냥한 별 하나짜리 옐프 리뷰처럼 들립니다. 호셸은 클럽을 던지지도 심판에게 소리치지도 않았지만 이 순간을 더욱 충격적으로 만든 건 그의 계산된 태도, 절제된 모습, 그리고 가차없이 솔직했던 점이었습니다. 그는 미소를 지으며 모든 걸 불태웠습니다. 여기 우리는 6번 홀에 와 있습니다. 처음에는 미묘한 신경전, 시선, 한마디, 그리고 표면 아래에서 서서히 달아오르는 라이벌 의식으로 시작됐습니다. 2013년 플레이어스 챔피언십에서 세르히오 가르시아와 타이거 우즈는 팽팽한 대결을 펼쳤습니다. 3라운드 3번 홀에서 가르시아는 우즈가 클럽을 꺼내는 바람에 자신이 방해를 받아 샷이 망쳤다고 주장했습니다. 우즈는 그 주장을 일축했고 언론의 관심이 폭발적으로 쏟아졌습니다. 하지만 코스 위에서 시작된 긴장은 곧장 코스 밖으로 번졌습니다. 2주 후 유럽 투어 시상식 만찬에서 가르시아는 다가오는 US 오픈 기간에 우즈를 저녁 식사에 초대할 생각이 있냐는 질문을 받았습니다. 오픈 대회에서 그의 대답은 매일 밤 그를 초대할 거예요. 우리는 프라이드 치킨을 대접할 겁니다. 순식간에 방 안이 조용해졌습니다. 이 발언은 인종차별적 고정관념을 연상시키며 즉각적인 비난을 받았습니다. 가르시아는 여러 차례 사과하며 자신의 발언이 완전히 어리석고 부적절했다고 말했습니다. 우즈는 트위터를 통해 그 발언은 어리석은 것이 아니라 잘못됐고 상처를 주었으며 명백히 부적절했다고 답했습니다. 가르시아는 이후 US 오픈에서 우즈의 락커에 손글씨로 쓴 사과 쪽지를 남겼습니다. 이미 긴장감이 고조된 라이벌 관계에서 벌어진 일이었습니다. 이건 단순한 농담이 아니었습니다. 이 사건은 골프 역사상 가장 불편하고 폭발적인 순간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이제 상위 5위에 도달했으니 골프 얘기에서 정지나 싸움이라는 단어를 듣는 일은 흔치 않죠. 하지만 2011년 로리 사바티니는 이 두 가지에 모두 위험할 정도로 가까워졌습니다. 그는 항상 불같고 다소 날카로우며 예측할 수 없는 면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2011년에 뭔가가 달라졌습니다.
그것은 노던 트러스트 오픈이 열린 리비에라에서 시작됐습니다. 10대 자원봉사자가 그의 공 근처에 서 있었는데 사바티니가 갑자기 화를 내며 그 아이가 자신의 샷을 방해했다고 비난했습니다. 문제는 뭘까요? 그 공은 그의 공이 아니었습니다. 잘못된 위치, 잘못된 빨간색, 그리고 매우 잘못된 반응이었습니다. 하지만 불과 몇 주 후 상황은 더 악화되었습니다. 취리히 클래식에서 사바티니는 션 오헤어와 한조가 되었습니다. 모든 것이 평범해 보였지만 곧 그렇지 않게 되었습니다. 라운드 중반쯤 평범한 의견 충돌이 격렬한 고함 싸움으로 번졌습니다. 고성과 욕설이 오갔습니다. 상황이 너무 격해져서 오헤어의 캐디가 두 사람 사이에 몸을 밀어넣어 주먹다짐으로 번지는 것을 막아야 했습니다. 연이은 충돌, 선수들 간의 설전, 투어 관계자들의 시선. 그러자 갑자기 사바티니는 단순히 열정적인 모습을 보인 것을 넘어 30일 출장 정지 징계 직전까지 몰리게 되었습니다. 이번이 그의 첫 번째 범죄도 아니었다. 골프 팬들은 2005년 부주 앨런 클래식을 잊지 않았다. 사바티니는 경기 도중 자신의 파트너인 벤 크레인의 느린 플레이에 격분하여 자리를 떠났다. 하지만 이번에는 걸려있는 것이 훨씬 더 컸습니다. 미국 오픈 출전권, 투어 자격, 그리고 그의 명성까지 걸려 있었습니다. 이제 네 번째 이야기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누구도 PGA 투어의 최고 스타 중 한 명이 규칙 논쟁 도중 폭탄 선언을 할 거라고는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세르히오 가르시아가 바로 그렇게 했습니다. 그 일은 2022년 웰스파고 챔피언십 1라운드에서 벌어졌습니다. 10번 홀에서 가르시아의 티샷이 개울 근처에 떨어졌고 그는 공을 찾으러 가던 중 규칙 담당자가 세 분의 탐색 시간이 끝났다고 알렸습니다. 그의 공은 공식적으로 분실 처리되었습니다. 그때 세르히오는 참지 못하고 폭발했습니다. 생방송 마이크에 그는 아무도 잊을 수 없는 말을 중얼거렸습니다. 난 이 투어를 떠날 날만 기다리고 있어. 여길 떠날 날만 기다린다, 친구. 몇 주만 더 지나면 너희들과 더 이상 엮일 필요도 없어. 잠깐, 뭐라고? 분노에 찬 한마디로 가르시아는 자신을 둘러싼 소문이 사실임을 확인시켜 주었습니다. 그는 PGA 투어를 떠나기로 했고 그에 대한 자신의 감정을 숨기지 않았습니다. 가장 충격적인 부분은 뭘까요? 투어 측은 나중에 규칙 담당자가 잘못했다고 인정했습니다. 시계가 가르시아가 공에 도달하기도 전에 너무 일찍 시작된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판정은 그대로 유지됐습니다. 마이크는 단순한 불평만을 포착한 것이 아니라 전환점을 포착했습니다. 좌절과 논란, 그리고 아주 불운한 바운스가 뒤섞인 생생하고 여과 없는 퇴장 선언이었습니다. 다음은 3번입니다. 어떤 골프 순간들은 코스 위에서 뜨거워집니다. 또 어떤 순간들은 코스 밖에서 논란의 불길을 지피는데 이번 사건은 LPGA 전체를 들끓게 했습니다. 2003년 말 메이저 대회에서 세 번 우승한 젠 스티븐슨이 골프 매거진과 인터뷰를 했습니다. 헤드라인은 점수가 아니었습니다. 우승도 아니었습니다. 단지 스포츠계를 뒤흔든 일곱 마디 말이었습니다. 아시아 선수들이 우리 투어를 망치고 있다.
그녀가 말한 것은 경쟁에 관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너무 많은 아시아 선수들이 리더보드를 장악하고 있지만 팬들과 소통하지 않는다고 불평했습니다. 그녀는 그들이 감정이 없다고 비난했고 영어를 하려고도 하지 않는다고 말했으며 심지어 LPGA 투어에 참가할 수 있는 아시아 선수의 수를 제한하는 쿼터제까지 제안했습니다. 그때 모든 것이 폭발했습니다. 선수들, 팬들, 그리고 언론이 달려들었습니다. 아니카 소렌스탐은 그 발언을 한심하다고 했습니다. 세리박은 아시아 선수들이 투어를 성장시키고 새로운 팬과 자금, 그리고 신인 선수들을 데려왔다고 반박했습니다. 이제 더 이상 한 번의 인터뷰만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이것은 인종차별, 존중, 그리고 LPGA가 어떤 스포츠가 되고 싶은지에 대한 논쟁으로 번졌습니다. 스티븐스는 발언을 수습하려 했고 자신은 인종이 아니라 마케팅을 비판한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이미 상처는 남았습니다. ESPN, 워싱턴 포스트, ABC 뉴스 모두가 이 이야기를 보도했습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에게 그녀의 이름은 골프 역사상 가장 추악한 발언 중 하나와 연결되었습니다. 2위에 오른 장면입니다. 골프에서는 보통 맞대결이 잘 없지만 이번만큼은 달랐습니다. 2015년 샌프란시스코에서 열린 WGC 매치 플레이 18번 홀입니다. 긴장감이 이미 최고조에 달해 있습니다. 키건 브래들리가 펜스 근처에서 구제를 받고 있습니다. 정확히 말하면 임시 고정 장애물입니다. 간단해 보입니다. 일상적 꼬이기 시작합니다. 브래들리의 캐디인 스티브 펩시 헤일이 끼어듭니다. 조금 지나치게 자신만만하게 끼어들죠. 그리고 히메네스의 스페인어 억양을 조롱했다는 의혹도 있었습니다. 의도했든 아니든 그 상황은 좋지 않았습니다. 히메네스가 버럭 화를 내며 캐디를 향해 "너 조용히 해" 라고 말합니다. 순식간에 일이다. 물러섬도 예의 바른 거리도 없습니다. 단지 두 명의 프로가 규칙 문제로 인해 서로를 노려보며 정면으로 충돌하는 상황, 이제는 훨씬 더 개인적인 감정 싸움처럼 느껴집니다. 선수들과 심판들이 나서서 상황을 진정시키려 하지만 긴장감은 여전히 짙고 어색하며 분명하게 남아 있습니다. 히메네스가 2대1로 경기를 마무리한 후에도 악수. 이건 단순한 규칙 논쟁이 아니라 전통과 새로운 태도가 정면으로 맞붙은 본격적인 대치였습니다. 그리고 잠깐이지만 잊을 수 없는 그 순간, 그리고 마침내 1위입니다. 이 장면은 마치 골프 드라마에서 튀어나온 것 같습니다. 주인공은 13살의 미셸위, 2003년 US 여자 오픈에 출전했습니다. 긴장과 압박만을 마주할 줄 알았던 그녀는 결국 클럽하우스에서 벌어진 본격적인 대치 한가운데에 서게 됩니다. 당시 미셸은 US 여자 오픈에서 컷을 통과한 최연소 선수가 된 참이었습니다. 여자 오픈이었습니다. 정말 엄청난 순간이었죠. 골프계는 들썩였지만 모든 이가 이 스포트라이트를 반기지는 않았습니다. 이때 등장한 인물이 바로 베테랑 LPGA 프로인 다니엘 아미카 페인과 그녀의 아버지 랄프입니다. 경기 도중 아미카 페인이 미셸의 경기 매너에 불만을 품었다는 소문이 돌면서 분위기가 심상치 않게 흘러가기 시작합니다. 서로를 노려보는 눈빛, 긴장감이 감도는 그린, 그리고 어딘가 묘한 기류까지 흘렀죠.
하지만 그게 폭발의 순간은 아니었습니다. 진짜 불꽃은 라운드가 끝난 후 랄프 아미카페인이 클럽하우스 밖에서 위 가족을 직접 찾아가면서 터졌습니다. 여기서 직접 찾아갔다는 건 말로 위협을 했다는 뜻이죠. 고함과 팽팽한 긴장감이 이어지자 USGA는 남은 대회 기간 동안 미셸의 그룹에 경호원을 배치해야 했습니다. 네, 그 정도로 심각했어요. 그리고 미셸은요? 충격을 받았지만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 일에 대해 말하고 싶지 않다고 했죠. 그저 아빠한테 물어보세요 라고만 했습니다. 그리고 잊지 마세요. 이 아이는 25살의 신인이 아니었습니다. 이 아이는 첫 메이저 대회에서 주말을 무사히 넘기려던 13살 어린이였죠. 그런데 골프와는 아무 상관도 없는 오로지 자존심 싸움에 휘말리고 만 겁니다. 아, 가시기 전에 화면 한가운데 또 다른 멋진 영상이 준비되어 있으니 꼭 확인해보세요. 즐겁게 감상하세요.